안녕하십니까. 이번 토크쇼 진행을 맡게 된 박시현이라고 합니다. 이번 토크쇼 주제는 독도에 관한 문제인데요. 그래서 독도 전문가인 김세미 씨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 년 동안 독도에 관심을 가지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해왔던 독도 전문가 김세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요. 독도는 어느 나라 땅인가요?
독도는 엄연히 한국 땅입니다.
그럼 왜 독도는 한국 땅인가요?
네, 독도가 우리 땅인 이유에는 여러 가지 역사서적들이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삼국시대 때는 오백십이 년 신라 지증왕 십삼 년에 신라에 병합된 한국의 고유 영토라고 표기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세종실록 지리지에는 우산과 무릉의 두 섬은, 즉 독도와 울릉도는 거리가 멀지 않아 날씨가 맑으면 바라볼 수 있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렇듯 여러 가지 역사서적들도 독도가 옛날부터 우리 땅이었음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방청객으로 온 유승찬입니다. 그렇다면 일본이 독도가 자신의 땅이라고 주장을 하는데 그것은 그러면 잘못된 주장인가요?
일본이 독도가 자신의 땅이라고 하는 근거는 천육백 년대부터 사람이 살지 않았던 독도를 자신들이 먼저 이용했기 때문에 그때부터 일본 땅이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일본은 자연스럽게 독도에 머무르면서 고기잡이하는 곳으로 이용했습니다. 따라서 일본 측은 독도는 일본이 먼저 발견했고 실질적으로 일본이 먼저 이용한 일본 땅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반박하자면 오백십이 년 신라시대의 지증왕 십삼 년에는 신라 이사부가 독도를 점령한 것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안용복 사건 이후 일본은 외교문서를 통해 울릉도와 독도가 조선 땅임을 인정했고, 그로써 천육백구십육 년에는 일본 정부가 직접 독도에서의 고기잡이를 금지시키기도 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설명을 잘해주신 독도 전문가 김세미 씨에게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